안녕하세요. 대전의 오정섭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리퍼킴의 셔먼 S 샥이고요. 그리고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샥 clicker입니다. 셔먼 S 같은 경우에는 shock air 조절을 지금 여기 클릭, 여기 홈 파인 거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를 꽂아 가지고 돌리는 방식이고요. 보시면은 H high, slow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C는 센터인 것 같고, 어쨌든 요 clicker 드라이버로 꽂지 않고 그냥 캡을 씌워 가지고 clicker만으로도 조절하는 방식을 만들어 봤고요. 용인의 크로닉님이 한번 만들어 달라고 제안해 주셔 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만든 재질은 말캉말캉한 TPU 재질로 만들었고요. 안쪽에는 클립 하나와 그리고 PLA 딱딱한 재질로 만든 거를 결합한 방식이고, 보시는 것처럼 회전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돌릴 때 내가 어디까지 돌렸는지 좀 확인하기 위해서 홈을 조금 파놨어요. 작은 홈 2개 양쪽에, 그리고 큰 홈 양쪽에 2개, 이런 식으로 파놨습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로 출력이 가능하고요. 장착하는 방법은 제가 이미 이런 식으로 한 쌍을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받으셨다면 그냥 끼워 주시면 됩니다. TPU 방식이어 가지고 늘어나는 성질이 있어서 끼우는데 크게 어렵지 않고, 한번 꼈으면은 억지로 빼지 않으면 크게 이탈될 위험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일단 대충 끼워 주시고, 홈이 서로 맞아야 되니까 돌려가면서 홈이 맞을 때까지 계속 끼워줍니다. 자, 지금 저는 이제 홈이 맞았어요. 홈이 맞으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거의 한 1, 2mm 정도 간격이 밑에 밑바닥에서 뜨게 되고, 요거를 내가 원하는 대로 돌리면 됩니다. 만약에 조금 벗어나지면 다시 한번 끼워서 제자리로 다시 위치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셔먼 S 샥업 clicker 조절기 되겠고요. 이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제품 설명, 제 유튜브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셔먼 S clicker였고요. 감사합니다.